오늘 낮에 곳곳에서 강한 소나기가 쏟아지면서 더위를 한결 식혀줬는데요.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날씨를 보이면서 더위가 다소 누그러지겠습니다. 송혜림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 뜨거운 열기를 식혀주는 비가 내렸습니다. 덕분에 빠르게 오르던 기온은 다시 내려갔고요. 보고 계신 그림은 오늘 친 천둥 번개를 나타낸 사진인데요. 이렇게 동해안을 중심으로 곳곳에서 벼락과 함께 소나기가 강하게 쏟아졌습니다. 아직 식지 않은 땅의 열기에 하늘의 찬 공기가 만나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인데요. 당분간은 이렇게 여름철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대부분 짧은 시간 안에 그치겠지만 작은 우산 하나 정도는 챙겨 다니시면 도움 되겠습니다. 네, 내일도 낮 기온 대부분 삼십 도를 밑돌겠습니다. 영덕이 이십구 도, 포항 이십팔 도에 머물면서 대부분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시죠. 경북 동해안 지역은 구름 많이 끼겠고 오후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이십 도 초반을 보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울진이 이십육 도, 영덕 이십구 도, 포항 이십팔 도, 경주 삼십 도에 머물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 지역에도 구름은 많이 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울릉도가 이십이 도, 독도 이십사 도, 한낮에는 울릉도 이십칠 도, 독도 이십육 도입니다. 동해남부 앞바다에는 오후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안개가 짙게 끼는 곳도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더위가 한풀 꺾이면서 이렇게 당분간은 삼십 도 안팎의 기온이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